도서관에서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된 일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우와, 진짜 책 많다.
음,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일기라면 지금 살아있는 사람의 일기는 아닐 거야.
그러면 일단 일기란 일기는 컴퓨터로 검색해보자. 그래. 빨리빨리 찾아봐. 우와, 진짜 책 많다.
그냥 여기 있는 건 그냥 책들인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러면 이 목록대로 책 찾아볼까? 그래, 가자.
제목에 일기라고 적힌 책들을 모두 꺼내보기로 한 대원들. 책이 점점 탑처럼 쌓이는데 일기라는 제목을 가진 책들이 생각보다 많은 거요.
예은아, 잠깐만. 이 많은 책 다 읽을 수 있겠어?
아, 그러게. 너무 많은가?
그럼 일단 우리가 찾은 책 중에서 옛날 느낌이 나는 책 찾아보자. 좋아.
쌓여있는 책 중에서 대원들이 고른 일기는 세 권.
찾으면 있을 텐데.
야, 빨리 읽어봐, 빨리, 빨리.
규란아, 있잖아. 내가 일기인데 이 계축일기는 누가 썼는지도 안 나와 있고, 그리고 그냥 광해군을 대비로 한 그냥 소설 같아.
내가 읽은 열하일기는 그냥 여행을 다녀와서 그냥 쓴 답사문 같은데?
그래? 그러면 이거 난중일기 한번 읽어볼까?
그래. 아, 이거 이순신 장군님 일기잖아. 이 이순신 장군님 일기 정도 돼야 문화유산으로 되지 않을까?
오, 그런 것 같아. 여기 일기가 진짜 일기 형식대로 되어 있고, 나는 이 일기가 우리가 찾는 일기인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 우리 난중일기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알아볼까? 콜!
이순신 장군이 쓴 난중일기가 정말 대원들의 생각대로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된 일기일까요? 난중일기에 대해 알아보러 출발! 대원들이 찾아온 이곳은 바로 현충사. 현충사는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에서 전사한 지 백 년 뒤인 천칠백육 년 이순신 장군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사당이에요.
우와, 예은아, 저게 이순신 장군님 영정인가 봐.
정말 웅장하고 진짜 멋있다.
그러게.
친구들 무슨 일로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친구들.
난중일기에 대해 설명해 주실 이종우 선생님.
저희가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된 일기를 찾고 있는데요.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가 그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된 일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난중일기는 세계 문화유산이라는 표현보다는 세계 기록유산이라고 불러야 맞겠죠. 난중일기는 지난 유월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유네스코에서는 세계적으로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높은 기록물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정해 보호하고 있어요. 난중일기는 지난 유월 십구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되었답니다.
마침 여기에 이순신 장군님이 쓰신 난중일기의 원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와, 정말요? 그러면 이순신 장군님 친필로 써있는 원본인 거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 함께 같이 가볼까요?
네!
자, 여기에 난중일기 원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와. 선생님, 그러면 이 난중일기는 이순신 장군님이 어렸을 때부터 쓰신 일기인가요?
네. 아, 그건 아니죠. 혹시 이순신 장군님이 어떤 업적을 세우셨는지 알고 있나요?
어, 아, 그 임진왜란 때 큰 공을 세우신 장군님 아닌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난중일기는 임진왜란이 발발하던 해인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끝나던 해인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총 칠 년간 일곱 권의 책으로 쓰여진 일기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난중일기를 읽다 보면 역사적 자료 가치 말고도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요?
이현아, 너 난중일기 읽어봤어?
아니, 말 나온 김에 한번 읽어볼까?
그래, 빨리 읽어보자.